자, 40번 내용 글 갑니다. 일단 이 글은 자, 디지털 프로젝트에서 포괄적인 디자인이 필요합니다. 네, 필요성 하는 내용의 글이야. 자, 디지털 프로젝트라고 하는 거는 뭐 컴퓨터 혹은 IT 기기에서 쓰는 뭐 어플리케이션이나 프로그램 등이 있죠. 그런 거를 만들 때 포괄적으로 디자인해라. 그거 필요하다 하는 내용이야. 그 이유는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장애를 가진 자, 사람들도 자, 사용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할 수 있어야 되니까 이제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이 포괄적으로 디자인을 해야 된다 하는 내용의 글입니다. 자, 단어 몇 가지 보도록 할게요. 자, neglect 무시하다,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distinguish 구별하다, significant 상당한, take into account 뭐뭐를 고려하다, 자, embrace 받아들이다 하는 내용의 단어들입니다. 자, 위에 그럼 1번 문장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over the last several decades. 자, 지난 자, 몇십 년 동안에, 이제 수십 년이 되겠죠. 동안에 학자들은 자, 개발을 해왔습니다. 계속해서 개발은 해왔다는 거야. 자, 뭐를? 기준을 혹은 표준을. 자, 무엇을 위한 표준이고 기준이냐? 자, for 전치사 하나 해주고요. 자, 원래는 요렇게 나올 거지. How to 방법의 의미인데 best가 들어갔어. 가장 잘 create 만드는 방법 1번. 자, 그리고 두 번째 여기 to가 생략이 됐다고 봐야겠지. 자, 그 다음에 organize는 정리하는 방법. 자, 세 번째 제시하는 방법. 자, 그리고 또 잘 남겨야 되니까 보존하는 방법을 잘 하려고 기준을 계속 세워왔다는 거야. 근데 뭐를 이렇게 만들고 조직하고 하느냐? 디지털 정보를 그랬다는 거야. 누구를 위해? 미래 세대를 위해서. 자, 디지털 정보를 잘 다루는 이 기준을 계속 개발을 해왔다라는 거지. 자, 1번 문장은 여러 가지 노력을 그래도 해왔다 하는 내용이야. 자, 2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러나 지금 중간에 however이 있지만 해석은 가장 첫 번째로 합니다. 자, 근데 자, 이렇게가 주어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what은 관계 대명사인데 앞에 선행사가 없고 뒤에 문장 불완전하게 나왔죠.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은 묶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지금 이 밑줄 안에서의 동사는 has remained야. 자, remained는 남다라는 의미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남아 있는 것, 계속해서 남아 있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근데 어떠한 형태로 남아 있냐? 이거 PP 형태로 지금 이 자리에서 보어로 쓰였어. 자, 대부분의 부분에서 무시된 채로 남겨진 것은 자, 1번 문장에서 노력 많이 했다고 했잖아. 근데 자, 대부분에게 무시된 것은 자, 뭐냐? 이제 동사가 나온 거야.
자, the needs of people with disability. 이건 장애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장애를 가진 분들의 요구들이었다. 노력 많이 한 줄 알겠는데 장애를 가진 분들의 이 요구는 무시가 되어 왔다는 거야. 자, 이해되죠? 자, 지금 이 주어가 what절로서 단수로 보일 수가 있겠으나 이 보어와 동등한 형태라고 보고 해석상 얘가 지금 이제 복수기 때문에 동사는 are로 맞춘 겁니다. 자, 다음 문장 가볼게요. 자, 결과적으로 그럼 어떤 결과가 생겼느냐? 자, 일단은 지금 many of가 나오면서 이에 따른 명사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resources. 자원이 되겠죠. 자, 근데 어떠한 자원이냐면 대부분의 가치 있는 디지털 자원은 이렇게요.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표현이 있는데 자, otherwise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 요 의미는 그렇지 않으면 하는 해석이야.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렇지 않다라는 말은 뭐냐면 자, 위에 나왔던 장애를 가진 분들의 요구가 자, 무시되지 않으면 이란 이 전의 문장을 받아서 내포하고 있어. 그럼 해석 다시 한번 해봐요. 자, 결과적으로 자, 무시가 안 됐으면 가장 가치 있을 디지털 자원들이, 이 많은 디지털 자원들이, 이해되죠? 무시 안 됐으면은 자, 가치 있었을 텐데 자, 그럼 실제는 어떠냐? 이렇게 덩어리가 주어고 동사 나온 겁니다. 자, 이 지금 s가 있기 때문에 are 쓰는 게 맞겠죠? useless, 쓸모가 없다라는 거야. 자, 무시 안 됐으면 가치 있을 텐데 실제로는 무시가 됐고 그래서 쓸모가 없다. 누구한테는? 사람들에게는. 자, 그리고는 어떠한 사람이냐? 요거 중요하다. 자, as well as 네모. 자, 그리고 뒤에를 우리가 A라고 보고 앞을 B라고 보는데 자, 이 해석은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하는 의미야. 자, 그럼 지금 우리의 해석이 어떻게 됐어? 지금 이제 쓸모없는 자료가 돼버렸다라고 얘기했잖아. 그럼 누구한테 쓸모없는 건지 대상을 나열을 하고 있는 거야. 자, 일단 A부터 구간 설정을 좀 해놓고 봅시다. 자, who 가로 열고, 자, 마지막 닫아서 이렇게 수식이야. 자, who는 관계 대명사겠죠. 선행사 있고 뒤에 문장 불완전하니까. 자, 또 people은 복수라서 이게 are로 썼습니다. 자, 눈이 먼 분들. 자, 그리고 have low vision. 낮은 시력을 가진 분들. 혹은 자, have difficulty. 어려움을 가지는 분들인데 자, have difficulty는 ing랑 또 수식이죠. 그러니까 형태가 숙어죠. 특정한 색상을 구분하는데 어려움을 가지는 분들뿐만 아니라 자, 그러면 지금 방금 이 얘기했던 이 A의 대상들은 주로 시력에 관련된 분들이야. 그치? 왜? 눈이 멀거나 낮은 시력 가졌거나 색맹이거나 자, 이런 분들뿐만 아니라 이제 B번으로 간다. 자, 또 어떠한 분들이냐?
who 열고 닫아가지고 이렇게 수식이 돼. 자, 동일하게 선행사 있고 뒤에 문장 불완전하니까 자, 관계 대명사겠습니다. 또 어떠한 분들이냐? deaf. 자, 귀가 좀 멀어 있거나 자, 혹은 hard of hearing. 듣는 것에 어려움을 가지는 분들한테는 쓸모없는 정보가 돼버렸다라는 거야. 이해됩니까? 이 사람들 요구를 받아들였으면 굉장히 의미 있는 데이터 정보가 될 텐데 무시 이미 돼버렸고 쓸모없는 정보가 돼버렸다 하는 거. 자, 3번 문장 좀 복잡해 보이지만 찬찬히 끊어가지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이거 다 중학교 때 배운 내용을 이제 고등학교 어휘들로 썼을 뿐입니다. 여러분들 할 수 있다. 자, 다음 문장 갑니다. 자, while 가로 열고. 자, 여기 users 닫아. 자, 지금 이 while은 반면에 하는 의미야. 자, professionals는 이제 전문가들이라는 의미죠. 자, 어떤 전문가들이냐면, 자, working 일하는 전문가야. 자, 어디에서? 교육 기술 그리고 상업 웹 디자인 분야에서 일하는 전문가들이 자, 이제 이에 해당하는 동사가 나왔지. 얘 복수기 때문에 have로 썼습니다. 자, 만들었던 반면에 자, 뭐를 만들었냐? significant progress, 상당한 발전을 이루었는 반면에 자, 근데 뭐 함에 있어서 자, 이 전치사기 때문에 ing 써야겠죠. 그러한 사용자들 누구냐? 장애를 가진 자, 분들이겠죠. 장애인 분들로 쌤 편의상 이렇게 할게요. 분들의 자, 요구를 충족시키는데 상당한 발전을 만들었던 반면에 이거는 이제 또 노력은 하기는 했는데 자, 일부 학자들 자, 근데 어떤 학자냐 또 자, creating 가로 열고 자, 여기 닫아 이렇게 수식이야. 자, 디지털 프로젝트를 만들고 있는 이 학자들은 자, all too often 너무 자주 실패해 버리더라. 자, 뭐 하는 것을? 이러한 요구들을 자, account. 자, 이거 아까 숙어였습니다. take into account. 고려하다라는 의미였지. 자, 이러한 이 장애를 가진 분들의 요구를 고려하는 것에 실패했다라는 거야. 지금 이해되죠? 지금 대조하고 있거든요. 이 가로 안에 있는 이 영역은 좀 다른 분야야. 교육 분야. 그 다음에 상업 디자인은 오케이. 이거 이제 장애인 분들의 어느 정도 충족은 됐어. 근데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이 디지털 프로젝트, 이 분야에서는 고려를 못 하고 있다는 거야. 자, 다음 문장 가볼게요. 자, 이러한 상황은 주어입니다. 자, would be 일 겁니다. 자, 그리고는 요렇게 수식관, 이제 그러니까 PP 형태로 봐야겠습니다. 자, 그리고는 이제 수식이야. 훨씬 진전되어질 겁니다. 자, 단 조건이 있어. 자, if 가로 크게 열고 어디 보자. 자, 마지막 닫아볼게요. 자, 어떻게 하면 그러면 이 상황이 개선이 될 거냐? 그냥 봐. 더 많은 이 프로젝트들이 아까 이야기했던 디지털 프로젝터가 될 겁니다. 이 프로젝터들이 자, embrace 한다면, 받아들인다면 뭐를? 아이디어를. 자, 그리고 이 아이디어가 무엇인지 자, that 가로 열고 여기서 닫아서 동격으로 지금 이제 쓰였어. 왜냐면 앞에 자, 동격의 어휘가 하나가 있고 뒤에 문장 완전하게 잡힐 겁니다. 자, 어떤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면 상황이 개선이 되냐면 자, 우리가 항상 유지해야 된다라는 거야. 자, 뭐를? 가장 큰 가능성 있는 청중들을. 자, 이 말은 뭐냐면 되게 광범위한 이용자가 사용할 수가 있어. 이 정보를. 요거를 이제 항상 염두하라는 거야. 뭐 장애 있는 분들 없는 분 다 포함해서 굉장히 큰 어떤 이 사람들이 쓸 수 있어라는 걸 마음속에 유지한다면 이렇다는. 근데 언제 우리가 디자인 결정을 내릴 때 굉장히 광범위한 사람 쓸 수 있는데 고려하면 이 상황 나아질 거라는 거야. 자, 그리고는 콤마 ing가 있는데 자, 뭐뭐 하면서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보장하면서. 자, 뭐를 보장하느냐? 접속사 that 나왔다. 자, 우리의 final product. 자, 최종 제품이 만들어낸 이제 결과물이 되겠죠. 자, serve. 뭐 충족하다. 자, 뭐를? 요구를. 자, 그리고 그 사람들의 요구인데 장애를 가진 분들의 요구를. 자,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나왔던 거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as well as가 또 나왔거든요. 이렇게 네모 한번 해보고, 그럼 얘가 A, 얘가 B가 되겠죠. 자, 지금 이 without 뒤에는 지금 disability라고 하는, 그러니까 장애를 의미하는 단어가 생략이 돼 있어. 자, 그리고 해석의 순서는 A부터였죠. 그럼 해석 한번 해보자. 자, 장애를 가지고 있지 않은 without이니까 분들뿐만 아니라 자, 가지고 있는 분들의 자, 욕구도 충족시키는 걸 보장하면서 되게 많은 사람들이 쓸 수 있어. 요거 고려하잖아? 그럼 상황 개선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럼 이 사람이 이제 제시하는 해결책은 뭐냐? 되게 포괄적인 이용객이 있을 수가 있어. 요 표현을 이렇게 한 겁니다. 가장 큰 가능성 있는 뭐 사용자, audience는 뭐 청중인데 여기서 사용자로 봤습니다. 자, 6번 가볼게요. 자, the needs of people with disability. 자, 장애를 가진 분들의 요구는 자, 이렇게가 지금 나와 있는데 overlook이라는 표현이 간과하다 하는 의미인데 무시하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이걸 수동태로 쓰는 거지. 왜? 자, 이 요구가 무시되어져 왔으니까. 자, 그리고 시제를 보니까는 현재 완료 수동태의 시제로 써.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계속 무시가 되어진 거니까 이렇게 썼습니다. 디지털 분야에서. 자, 콤마 which. 그리고 이것은 자, 계속적 용법이죠. 이 프로젝트는 자, 바뀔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어떻게? by ing 채택함으로써. 자, 뭐를 채택할 거냐? inclusive. 자, 요게 이제 중요한데요. 포괄적인 디자인. 그러니까 포용적인 디자인. 광범위한 이용자가 쓸 수 있어. 이런 거 이제 내포하는 단어가 되겠죠. 한다면은 이거 개선도 될 수 있다. 자, 6번은 지금 뭐냐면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문장의 요약문이야. 자, 뭐라고 얘기했는지 다시 봐요. 자, 지금까지는 간과되어져 왔어. 자, 근데 이게 또 개선도 될 수가 있다. 아, 포괄적인 디자인 채택하면 해결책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 내용입니다. 수고했습니다.